이번 시간은 듣기 제1, 2부분 15번째 시간입니다. 주제는 A는 B다. 핵심 표현의 동의어를 찾아라. 전략 PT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중 PT 전략 노트인데요. 첫 번째, 시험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보기를 탐색해라. 시험이 시작되면 시험지를 넘기자마자 해야 할 일이 바로 보기 탐색입니다. 듣기 지문이 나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지 말고 눈을 빠르게 굴려보아야 합니다. 보기에서 지문의 유형과 내용을 미리 짐작할 수 있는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보기에 제시된 표현과 병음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한 후에 문제를 풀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남녀의 말과 상황을 구분하자. 남녀 간의 대화입니다. 남자에 관련된 이야기와 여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은 잘 구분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남자와 여자, 질문 자체가 여러분 关于男的, 남자에 관하여 혹은 关于女的, 여자에 관하여 식의 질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성별로 관련 내용을 체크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요 표현은 적으면서 숫자는 무조건 메모하면서 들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질문을 들으며 주요 표현은 짧고 간단하게 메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숫자나 날짜가 들린다면 반드시 메모하셔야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들리는 숫자나 날짜가 정답이 되는 쉬운 문제지만 간혹 계산을 해야 할 경우에는 사칙연산을 정확히 해야만이 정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숫자가 여러 개 들릴 경우가 있어서 숫자를 여러 개 들릴 경우 잘 구분해 놓기 위해서 메모는 필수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주제별 어휘량을 늘리자라고 나왔는데요. 장소, 인물, 숫자, 날씨, 회사, 컴퓨터 등의 일상회제에 대한 주제별 관련 어휘를 잘 학습해둬야 됩니다. 저희가 1일차부터 14일차까지 공부를 해두셨던 거 기억하시죠? 요령과 전략도 중요하지만 들리는 만큼 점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1일차부터 14일차까지 주제별 관련 어휘들을 잘 익혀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특히 오늘 풀게 될 실전 문제 중 장소 관련 문제가 바로 1번 문제가 될 텐데요. 1번 문제, 장소 관련 문제 가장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장소가 두 개씩 들릴 경우. 장소가 두 개씩 들릴 경우 여러분들 우리 이것에 대해서 공부 많이 했었는데요. 장소가 두 개씩 들리고요. 보기에 그 두 보기가 같이 제시가 되어 있다면 도대체 둘 다 들렸기 때문에 정답이 뭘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랬어요. 그때 우리 정답을 찾는 주건, 전략 한 가지가 뭐라 그랬냐면 여러분, 항상 정답은 현재 있는 위치가 정답이 된다. 과거에 있었던 위치도 아니고 앞으로 갈 곳도 아니고 반드시 지금 당장 현재 머물러 있는 위치가 정답이 되기 때문에 현재 어디 있는지를 잘 파악해 보시고 정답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장소가 두 개씩 들리면 함정에 빠지지 않게 여러분들이 잘 주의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질문의 유형을 알아두자. 14일차까지 언급했던 질문의 각 유형들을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질문에 언급되는 의문대명사를 잘 듣고 무엇을 묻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야 될 텐데요. 谁,什么,什么时候,哪儿,为什么,怎么样 등의 육하 원칙에 따라 질문 유형을 쉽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자, PT 시크릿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의어라고 나오는데요. 근의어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휘를 말합니다. 최다 빈출 표현 20가지. 여태껏 시험에 나왔던 표현들만 모아봤습니다. 듣기 1, 2부분에서 지문에 나오는 어휘가 보기에 동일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의미가 가깝거나 근의어로 대체로 대체되는 경우가 많은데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어휘로 나오든 답을 찾을 수 있도록 근의어도 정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反馈. 정보나 반응이 되돌아오다, 피드백하다라는 뜻인데요. 요것의 정답으로 여러분 보기에 제시되었던 건 联系, 연락하다, 답장을 하다였습니다. 주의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 拍照 사진을 찍다란 말로 동의어로 合影이 시험에 나온 바가 있는데요. 얘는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여러분들 拍照는 인원수의 제한이 없습니다. 인원수의 제한이 없어요. 한 명이 찍건 여러 명이 찍건 상관없는데 合影은 함께 사진을 찍다, 단체 사진을 찍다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수의 사람이 찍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는 사진을 찍다라는 그냥 보편적인 의미로는 두 개가 동의어로 쓸 수 있지만 범위적으로 보자면 여러분들 한 명이든 여러 명이든 다 상관없는 拍照가 훨씬 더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加薪 하면 임금이 오르다라는 뜻인데 加가 더하다라는 뜻이고 薪자가 薪水의 줄임말이에요. 薪水가 월급이라는 뜻이거든요. 월급이 더해진다라는 거는 임금이 오르다라는 의미랑 똑같죠. 그쵸? 그래서 동의어로 역시나 工资가 월급이라는 뜻이거든요. 월급이 오르다 같은 의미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上礼拜 지난주 동의어로 上星期 배운 쉬운 표현이 있겠고요. 여러분들 礼拜의 동의어로 뭐가 있는지 알고 계시죠? 뭐가 있나요 저희? 星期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上星期,上礼拜 혹은 반대로 얘기를 하면 下星期,下礼拜 하면 다음 주, 다음 표현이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熬夜 하면 밤새다, 철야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이 밤새다, 철야하다라는 표현은 여러분들 보편적으로는 놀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학업이나 일로 인해 밤을 새다, 철야하다라는 의미를 지니는데요. 이것과 같은 표현으로 여러분 동의어가 뭐가 있냐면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开夜车라는 표현이 있겠습니다. 요거 잘 기억을 해주세요. 开夜车라는 표현은 밤을 꼬박 새우다, 그 다음에 학업이나 일로 인해 밤새워 공부하다, 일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6번에 艳 하면 여러분 산뜻하다, 아름답다라고 나왔는데 鲜艳 하면 옆에 아름답다, 화려하다라는 동의 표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读书 하면 원래 여러분 독서하다라는 뜻이었어요. 하지만 얘가 여러분 의미를 의역했을 때 공부하다, 학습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두 번째 동의어로 여러분들 学习와 같은 의미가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덟 번째, 降雪 하면 눈이 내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눈이 떨어지다라는 뜻이죠. 동의어로는 우리가 쉽게 배운 표현으로 下雪가 있다라는 거 잘 확인해 보시고요.
9번에 迷上了 하면 반했다라는 뜻인데 똑같은 의미어로 爱上了 사랑하게 되었다, 반했다라는 등등의 표현이 있겠습니다. 10번에 没电了 배터리가 없다라는 표현과 배터리가 없으면 자동적으로 핸드폰은 꺼지게 되겠지요. 그래서 동의어로 关机了가 있다라는 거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偶遇 하면 여기 뜻하지 않게 만나다, 우연히 만나다라는 표현으로 동의어로 碰见 우연히 마주치다, 부딪히다라는 표현이 동의어가 되겠고 怪不得 어쩐지 과연 그러기에 라는 표현 나왔는데요. 难怪면 어쩐지 과연 그러기에 라는 표현으로 같은 표현 되겠습니다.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3번 보겠습니다. 踏实하면 마음이 놓이다, 편안하다, 안정되다라는 의미로 있는데요. 이런 의미로 쓸 때 동의어가 放心이라는 표현이 독해 3부분에 나온 적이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4번 보겠습니다. 不可思议 하면 불가사의하다라는 의미가 될 텐데요. 불가사의하다, 이해할 수 없다, 상상할 수 없다라는 의미로 쓰게 되는데 동의어에는 吃惊이 있다라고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놀라다라는 것도 뜻밖이다, 상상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될 테니까요. 자, 15번에 赶得上 하면 시간에 맞출 수 있다, 늦지 않다라는 표현인데요. 반의어로는 赶不上, 시간이 부족하여 시간이 없다, 정해진 시간에 맞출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반의어로 동의어로는 赶得上의 동의어는 来得及, 늦지 않다, 제 시간에 맞추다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고요. 赶不上의 동의어로는 来不及로 시간이 부족하여 돌볼 틈이 없다라는 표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듣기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들. 듣기는 赶得上, 赶不上이 들렸는데 ABCD 보기에는 来得及나 来不及가 있는 경우가 굉장하거든요. 여러분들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16번에 打喷嚏 하면 재채기를 하다라는 표현인데요. 동의어에 感冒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 더 있죠, 여러분. 뭐 있어요? 着凉, 着凉 기억하십니까? 着凉도 여러분들 감기에 걸리다라는 표현으로 우리 자주 나오는 표현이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잘 확인해 주시고요. 着凉. 그래서 여러분 打喷嚏 재채기하다, 感冒 감기 걸리다, 着凉도 감기 걸리다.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표현 나올지 모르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17번에 肠胃不好 소화기관이 좋지 않다. 이 표현은 消化不良 소화가 안 된다, 불량이다라는 표현과 같은 의미 되겠고요. 风趣 재미있다. 이 표현은 幽默 유머러스하다라는 표현과 같은 의미 되겠습니다. 那口子 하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我们家那口子 여자가 이렇게 했다. 그러면 우리 집 그 사람은요 라고 언급한 거라서 그때는 남편을 가리키는 게 되고요. 만약에 남자가 我们家那口子 우리 집 그 사람은요 라고 가리켰다면 그것은 부인을 가리키는 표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那口子가 남편 혹은 아내라는 의미를 지칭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동의어가 상황에 따라서 丈夫나 妻子가 되어 ABCD 보기에는 이런 표현들이 제시될 수 있다는 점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20번에 杰出하면 걸출하다, 남보다 뛰어나다, 출중하다란 말로 동의어에 出色, 특별히 좋다, 뛰어나다, 보통을 넘다라는 표현이 있다라는 거 잘 확인해 주시면서 이 근의어가 여러분 시험에 생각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45문제 적어도 한 3, 4문제 정도 차지하거든요. 어쨌든 비중이 적지 않은 부분이니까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전 문제에서는 여러분들 7번이 바로 근의어와 관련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7번 문제를 풀 때 유의해 보시면서 1번부터 8번까지 문제를 잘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독해 제1부분 15번째 시간입니다. 주제는 고정 표현만 외워도 정답이 보인다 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집중 PT 전략 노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기 어휘의 품사를 파악하자라고 나와 있는데요. 독해 1부분은 한 문제의 보기에 대부분 같은 품사의 어휘들이 제시됩니다. 그러므로 보기를 미리 파악하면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등 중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를 미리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의어를 주의하자라고 나왔는데요. 보기에 비슷한 의미를 가진 두 단어가 함께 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둘 중 하나가 정답이 될 텐데요. 두 단어의 의미는 비슷하지만 차이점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출제자의 의도이므로 유의어를 잘 파악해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잘 확인해 주시고요. 세 번째, 접속사 표현을 정리해 두자라고 나누는데요. 접속사 관련 문제는 빈칸 앞 혹은 선택, 조건, 인과, 목적, 점층관계 등의 연결구조가 있는지를 확인하면 해석에 상관없이 3초 안에 정답을 맞출 수 있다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관련 표현을 반드시 암기해야 된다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잘 확인해 주시고요. 네 번째, 빈칸의 앞뒤를 꼼꼼하게 살피자. 이 독해 부분은 이게 가장 핵심이죠. 보기 파악하고 빈칸의 앞뒤를 살피는 거. 빈칸 주변에 동사가 있는지 명사가 있는지 등을 꼼꼼하게 살피고 앞뒤 문장의 문맥을 파악하여 가장 적절한 보기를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PT secret 보도록 할 텐데요. 반드시 외우자 빈출 고정표현 24가지가 되겠습니다. 독해 부분은 고정표현의 짝을 찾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빈칸 뒤에 목적어가 있다면 이에 어울리는 술어를 찾아야 하고 빈칸 앞에 동사가 있다면 이와 호응하는 목적어 명사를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러므로 빈칸의 앞뒤를 확인하면서 문제를 푸는 것이 독해 1부분의 핵심 전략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含有 하면 함유하다라는 뜻으로 우리 염분, 성분, 비타민 등을 함유하다라는 말로 시험에 자주 나오죠. 海水里面 바닷물 수면에는 含有 포함되어 있습니다. 함유하고 있습니다. 不少 적지 않은 盐分 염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번에 吸收 하면 흡수하다란 말로 空气 공기나 水分 수분, 충격 등등을 나타내고 있고요. 세 번째, 保存 하면 보존하다, 저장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 文件 문서를 저장하다, 文物 문물을 보존하다, 食物 음식을 저장하다, 数据 데이터를 저장하다. 상황에 따라 의미가 해석되겠습니다. 네 번째, 引起 하면 여러분들 일으키다, 야기하다란 말로 여러분들 보통 긍정적, 부정적 내용을 보통 다 봤는데 보편적으로는 부정적인 내용들이 자주 출제되는 것들이 특징이에요.
引起误会 오해를 야기하다. 引起肥胖 하게 되면 비만을 야기하다. 引起注意 하면 주의를 야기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별표. 오늘 우리가 풀게 될 실전 문제에 있는 문제입니다. 요거 잘 기억해 주세요. 保持 하면 유지하다란 말로 보통 뒤에 상태가 따라오죠. 保持冷静 냉정함을 유지하다. 保持安静 하면 조용함을 유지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6번 把握 하면 잡다란 말로 뒤에 추상명사를 받는 게 특징입니다. 추상명사. 그래서 把握机会 기회를 잡다, 把握现在 현재 지금을 잡다, 把握时间 시간을 잡다 등등의 의미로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7번에 创造 창조하다 만들어내다란 말로 뒤에 机会 기회나 环境 환경 등과 함께 쓰이고요. 8번에 处理 처리하다 라는 표현은 일 혹은 문제, 상황과 함께 쓰이겠습니다. 자, 9번. 9번도 여러분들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요. 达到 도달하다란 말로 역시나 뒤에 추상명사와 함께 쓰입니다. 达到水平 하면 수준에 도달하다. 达到目的 하면 목적에 도달하다. 达到效果 하면 효과에 도달하다 등등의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에 担任 하면 여러분들 담당하다란 말로 보통 뒤에 직급이라든지 보통 맞는 표현들 나오는데요. 解说员 해설위원을 맡다. 主角 하면 주인공을 맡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11번에 缓解 시험에 자주 나오죠. 그쵸? 우리 완화시키다라는 표현으로 愤怒 분노나 压力 스트레스나 疲劳 피로나 痛苦 고통 등이 있겠는데요. 이 중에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옆에 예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缓解父亲的工作压力 아버지의 업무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다는 표현으로 缓解压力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다. 이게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建立 하면 관계, 체도, 체계, 제도를 만들다라는 표현으로 관계나 혹은 系统 체계, 그다음에 制度 제도와 함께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3번에 接触 여러분들 접하다, 접촉하다 등등의 의미로 쓰여서 뒤에 社会 사회라든지 大自然 대자연과 함께 쓰입니다. 14번은 독해 문제도 자주 나오지만 어법에도 자주 나오는데요. 接待 접대하란 말로 顾客 고객, 客人 손님, 嘉宾 귀빈 등등과 함께 쓰이겠습니다. 养成 기르다라는 의미로 사람의 내재적인 것들을 많이 받아요. 养成习惯 성격이 내재적으로 길러지다, 습관이 길러지다, 성품이 길러지다 이런 표현들과 함께 쓰이겠습니다. 자, 16번 深受 하면 깊게 받다라는 의미로 喜爱 사랑이라든지 혹은 여러분들 欢迎 환영을 받다 이런 표현과 함께 쓸 수 있겠고요. 面对 하면 직면하다, 마주하다라는 표현으로 情况 상황, 现实 현실, 危险 하면 위험과 함께 쓰이겠습니다. 18번 感到 느끼다라고 해서 뒤에 심리라든지 혹은 여러분들 감정 등을 많이 받는 것이 특징이고 19번에 经营 경영하다라는 의미로서 보통 뒤에 기업이라든지 장사 등등이 나오겠습니다. 20번 시험에 자주 나오죠. 克服 극복하다란 말로 함께 쓰는 고정형식 명사 두 가지입니다. 克服困难 어려움을 극복하다, 失败 실패를 극복하다 나와 있고요. 21번에 流传故事 하면 이야기가 전해지다.
22번에 明确 하면 여러분 얘는 품사가 두 가지예요. 동사로 쓸 때는 명확하게 하다고요. 형용사로 쓸 때는 명확하다란 말로 뒤에 목적이나 방향과 같은 표현과 함께 쓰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23번에 佩服 하게 되면 여러분들 탄복하다란 말로 勇气, 용기에 탄복하다, 能力, 능력에 탄복하다 이런 표현과 함께 쓰이겠고요. 24번에 确定, 확정하다란 말로 日期, 날짜라든지 혹은 人员, 인원과 함께 쓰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바로 다음에 실전 문제를 풀어보게 될 텐데 오늘 풀어보게 될 실전 문제 중에서 우리가 봤던 고정 표현은 몇 번 몇 번에 있냐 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저희 3번과 또 저희 5번과 마지막으로 저희 8번 정도가 지금 배웠던 고정 표현과 관련 있는 문제를 하겠습니다. 이 3번, 5번, 8번에 주의하시면서 실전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쓰기 제2부분으로 15번째 시간입니다. 회사, 계약, 업무, 입퇴사 주제 관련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략 PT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시어를 단순 나열해서는 절대적으로 안 된다. 99번 문제 출제 의도는 제시 단어로 문장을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어를 단순히 나열해서는 안 되고요. 글 안에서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완전한 문장들로 완전한 글을 작성하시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제시어의 쓰임새에 맞게 써야 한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것도 중요한 거죠. 단어의 의미나 품새, 품사, 쓰임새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감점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잘 알지 못하는 제시 단어가 나왔다면 제외하고 쓰는 것이 오히려 감점을 당할지라도 더 안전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뜻을 모르는 단어를 여러 번 썼을 경우, 잘못 해석한 단어를 여러 번 썼을 경우 감점이 여러 번 되거든요. 그럴 경우 아예 빼버리면 크게 감점이 당할지언정 큰 틀의 글은 망가지지 않아서요. 이런 것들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회사 관련 주제의 모험 답안을 외워두자라고 나누는데요. 회사, 비즈니스 관련 주제의 글을 쓸 수 있는 제시어들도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업무, 계약, 입퇴사와 같은 소주제로 모범 답안을 활용하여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첫 번째입니다. 开会 하면 회의를 열다, 개최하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负责 하면 맡다, 담당하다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错误 하면 착오, 잘못, 실수란 의미가 있겠고요. 네 번째, 保证 하면 보장하다, 보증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细节 하면 세부사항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여러분들 제시어의 다섯 가지 다 알아봤으니까요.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문제 푸는 전략, 저번에 배웠던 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 함께 쓰일 만한 짝꿍 어휘를 찾아야 된다. 한 문장에 넣을 만한 짝꿍 어휘를 찾고 나머지 어휘로 내용을 구성해야 된다 그랬어요. 저는 保证과 바로 细节를 함께 쓰겠습니다.
한 문장에 넣을 건데요. 자, 중심 내용 보시면 我保证 나는 보장컨대 以后工作时 이후에 일을 할 때 一定要 반드시 重视细节 세부사항을 중요시 여길 거다. 그럼 여러분들 일을 할 때 약간의 실수가 있었다라든지 그런 내용으로 구상을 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줄거리, 公司 회사에서는 开会 회의를 열었습니다. 负责 맡게 되었죠. 重要的部分 중요한 부분을 맡게 되었어요. 근데 出现错误 실수가 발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거죠. 보장컨대 장담하건대 앞으로 일할 때는 반드시 세부사항을 중시할 것이다 라고 느낀 겁니다. 활용 문형 보겠습니다. 负责 맡다 담당하다 라는 표현으로 뒤에 맡은 일, 담당할 만한 일이 오게 될 텐데요. 예를 들면 负责部分 부분을 담당하다, 负责经营 하면 되면 경영을 담당하다, 负责商务 하면 프로젝트를 담당하다, 负责任务 하면 임무를 담당하다 라는 표현 되겠습니다. 두 번째, 重视 하면 중요시 여기다라는 표현으로 重视细节 오늘 볼 수 있는 표현 되겠죠. 세부사항을 중요시 여기다. 重视机会 기회를 중요시 여기다. 重视教育 교육을 중요시 여기다. 重视道德 하게 되면 도덕을 중시 여기다 라는 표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一定要 하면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라는 표현인데요. 동의어에 非什么什么不可가 있다라는 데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 非什么什么不可가 어떤 의미냐면 非가 부정부사잖아요. 아니다라는 의미. 근데 뒤에 보니까 부정부사가 하나 더 왔어요. 그죠? 不가 왔으니까. 이중부정이란 말이죠. 여러분 이중부정은 강한 긍정의 의미를 갖습니다. 해석해보면 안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반드시 해야 된다는 말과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一定要의 동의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 잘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一定要重视细节 하게 되면 반드시 세부사항을 중요시 여겨야 한다라는 문장 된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5개의 어휘로 문장, 짝꿍 어휘를 구성하고 내용을 구성하여 어떻게 글을 지을지를 줄거리를 생각해둔 후에 구상한 후에 바로 작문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모험담 하나 보도록 할게요. 업무 관련 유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天早上 오늘 오전에 公司开大会了 회의사에서 큰 회의가 열렸습니다. 会上 회의상에서 我负责 저는 맡게 되었습니다. 이거 重要的部分 하나의 중요한 부분을 맡게 되었죠. 但是 그러나 由于 때문에 我没重视细节 내가 세부사항을 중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我负责的部分 내가 맡은 부분에서 出现了错误 실수가 출현하였습니다. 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죠. 因为我的错误 나의 실수 때문에 公司 회사에는 有了很大的损失 커다란 손실이 생겼습니다. 我真的很惭愧 저는 정말 부끄럽고 창피했죠. 我保证 나는 장담컨대 보장하건대 以后工作时 이후에 일할 때에는 一定要重视细节 반드시 세부사항을 중요시 여길 겁니다. 라면서 문장을 끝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음 답안을 보시면 모음 답안조차도 어려운 어휘가 많지 않습니다. 제시어가 어려운 거 빼놓고서, 제시어에 여러분 중요 어휘 빼놓고서는 여러분 모음 답안조차도 어려운 어휘가 그다지 많지 않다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잔코이가 여러분 어렵다면 다른 어휘로 바꿔 쓰셔도 크게 문제되지 않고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아는 어휘를 활용하여 문장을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쓰는 것이 가장 고득점을 받는 관건이 됩니다. 어려운 어휘를 쓰는 것이 모두 무조건 고득점을 받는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글을 쓰실 수 있도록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회사 표현은 이거 관련 이외에도 여러분들 바로 계약 관련 유형도 있고 입퇴사 관련 유형이 있으니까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들이 자기 글을 한번 작성해 보시고 모음 답안으로 한번 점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